아, 조금 애매하네. 야, 날씨가 오늘 해가 쨍쨍하게 뜬댔는데 하, 좀 애매하네. 이 밑에 미쳤지 않습니까? 하, 완전 푸릇푸릇한 딱 전형적인 제주도 느낌. 여기는 제주도 이우태우 해변 인근에 있는 숙소인데 사만 삼천 원에 예약을 했습니다. 이게 큰 거에다가 작은 거 이렇게 베드가 두 개나 있고, 화장실도 나름 깔끔하고 여기도 뭐 요리해 먹을 수 있는 이렇게 되어 있고, 제주도에 비가 계속 추적추적 왔었거든요. 추적추적보다는 좀 많이 오긴 했죠. 그래서 숙소에 있었는데 이제는 드디어 출동할 준비가 된 것 같습니다. 제가 오늘 정말 몇 년 동안 노리고 노렸던, 가고 싶었던 계곡이 있어가지고 거기를 가볼까 합니다. 밥 하나 싹 먹고 배 든든하게 채우고 나서. 잘 쉬다 갑니다. 네, 안녕하세요. 네. 어, 안에서 보는 건 또 다르네. 여기는 오션 패밀리 호텔이라는 곳입니다. 보자. 냉장고 안에 다니면서 아메리카노 사 먹는 것도 은근 부담되거든요. 그래서 여기 온도를 조금 더 낮춰서 차라리 얼음을 넣어가지고 아메리카노 만들어 마실까 계속. 이 안에는 지금 곡간이 조금씩 차이고 있습니다. 아, 덥다. 이 긴팔 입을 날씨가 아니네. 어, 이 정도면 계곡 들어가기 쌉 가능일 것 같은데 오늘 솔직히 좀 추울 거라고 걱정을 했는데 괜찮은 것 같네요. 그리고 제주도는 숨은 곳곳에 맛집이 꽤 많아가지고 가다가 도중도중에 뭐 좀 맛있어 보이는 곳에 들어가서 밥 먹으면 되지 않을까. 제주도 하면 또 김밥이 좀 유명하더라고요. 다가미 김밥, 여기도 평점이 좋던데. 다가미 김밥 시그니처. 다가미 김밥 한 줄이랑 참치 로얄 한 줄이요. 맵을 봤는데 요 앞에 광령계곡 요런 게 있길래 어, 여기 바로 앞이거든요. 요쪽? 한번 쓱 보고 여기도 괜찮다 싶으면 나중에 포인트 한번 공유 드리겠습니다. 여기는 내려가는 길이 좀 애매하게 생긴 것 같긴 한데, 제주도가 사람들이 잘 모르는 계곡은 비가 안 오면 물이 잘 안 생긴답니다. 어? 아, 여기 좀 너무 무섭다. 근데 물 밑에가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? 광령계곡, 령이 그 령자인가? 여기는 무섭다. 못 갈 것 같습니다. 근데 저런데도 막 비가 엄청 와가지고 물 쫙 한번 휩쓸고 가면 이쁘게 바뀔라나? 에휴, 가다가 어디 좀 풍경 좋은 데 있으면 그런 데서 밥 먹으면 딱 맞을 것 같은데.
일단 여기가 어딘지는 모르겠지만 길, 길 가다 보이는 되게 초록초록한 곳에서 밥 먹고 싶어가지고 섰습니다. 이게 또 차박의 장점이지 않을까. 테이크아웃한 경우에는 원하는 식당 view를 선택해서 먹을 수 있다. 바다가 근처였으면 바다 view 보면서 먹는 것도 나쁘지 않았을 것 같긴 한데 여기도 좋습니다. 딱 제가 좋아하는 전형적인 딱 푸릇푸릇한 자연. 이게 아까 그 시그니처 메뉴 같은데 식사 맛있게 하십시오. 음, 음? 잠시만, 위치를 바꾸자. 이 자리가 조금 더 바로 앞에 딱 보이고, 야, 좋다. <laughs> 이렇게 김밥 먹으면서 나무 같이 보고 있으니까 뭔가 그 초등학교 때 피크닉 온 느낌? 그래서 오늘 갈 곳은 어디냐면 제주도에 비가 오고 난 뒤에 계곡이 생기는 신기한 포인트가 있더라고요. 그래서 거기로 오늘 한번 찾아가 볼 건데 저도 정확한 정보가 없어가지고 그냥 아마 헤맬 것 같아요. 비가 오고 난 뒤라서 아마 지금 물이 있지 않을까 싶어서. 그리고 제주도가 정보를 찾아보니까 아까 보여드렸던 거기 있잖아요. 거기 같은 경우도 비가 오고 난 뒤면 고인물들이 싹 쓸려내려가지고 되게 맑아진다고 합니다. 참고해주세요. 일단 계곡을 가려면 위치가 저쪽이면 내가 여기로 올라가서, 아, 좀 더 가면 바로 보이겠다. 이거 생각보다 찾기 쉬울 것 같은데요? 일단 여기가 물길 같은데, 아, 씨, 물 하나도 없네? 아, 이거 어떻게 하냐? 비가 꽤 많이 왔는데 이 정도로 안 되나? 태풍급으로 와야 되나 그러면 물이? 일단은 지금 여기가 제가 찾은 포인트는 아니고 내비상 보니까 되게 얇아요, 물줄기가. 그래서 제가 지금 가는 곳이 그나마 조금 더 넓은 물줄기라서 그쪽에 가면 하, 있을라나? 잠시만, 옆에 잠시 세우고. 여기가 지금 쌍계암이잖아요. 근데 요쪽 물줄기를 찾아가야 돼요. 그래가지고 그러면 여기서 왼쪽으로 길을 들어가면 될 것 같긴 한데 한번 가봅시다. 제가 봤을 때 하, 없을 것 같네요. 요쪽으로 들어가는 포인트 같거든요. 일단은 차가 한 대밖에 못 다녀서 조심히 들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운전 아예 미숙하신 분은 여기 들어왔다가 진짜 힘들 수도 있을 것 같으니까 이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요 앞에 여기거든요. 거의 다 왔어요. 여기로 내려가면 포인트인데, 아, 물이 없다. 어, 아닌데 조금 있네. 진짜 조금 있네요. 오, 물 있다. 있다.
여기입니다. 보이시나요? 포인트? 와, 와, 여기로 오려고 그렇게 그렇게 찾았는데 이렇게 와버렸네. 근데 여기가 비가 진짜 많이 오잖아요. 그러면 이 물이 그냥 요 위에까지 넘친다고 합니다. 그 정도로 수심이 깊어지는 그런 포인트라고 생각하시면 되고, 오, 이렇게 생겼네. 너무 좋은데요? 이야, 계속 와보고 싶었던 곳을 왔을 때 그, 아, 그, 그 뭐라 해야 될까? 되게 하여튼 너무 좋습니다. 일단은 차만 요 끝으로 좀 몰아가지고 딱 이렇게 세워놓으면 차들 왔다 갔다 하는데 방해 안 될 것 같아서. 여기는 진짜 아시는 분들이 아예 없을 거예요. 정보가 단 한 번도 노출된 적이 없습니다, 여기 주소가. 그래서 그만큼 사람이 없는 그런 포인트라 가지고 반드시 왔을 때 혹시나 쓰레기나 이런 거는 들고 온 그대로 그냥 가져가 주셔야 되는 그런 되게 청정계곡, 주소는 이때까지 인터넷에 노출된 적 없는 그런 계곡이라서 정말 아, 우리 집이다 생각하고 아껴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. 그러면 저는 옷 살짝 한번 환복하고 하, 즐길게요. 아, 드디어 왔다. 여기는 수심이 깊진 않은데 이뻐요. 그냥 이렇게 갑자기 소가 하나 딱 있다는 게 너무 이뻐. 아, 근데 수온이 조금 조금 이 아니라 솔직히 많이 걱정되긴 해요. 오이! 이렇게 미끄러질 수 있다는 거. 아쿠아슈즈 신어야겠다. 오이! 짜라란. 아이, 뭐 말씀드리려고 한 건 아닌데 요 녀석이 저희 올해 신제품입니다. 저희 아쿠아슈즈. 짜라란. 이쁘지 않습니까? 일반 아쿠아슈즈랑 다르게 딱 봐도 오! 이쁘다 라고 생각드는 그런 아쿠아슈즈입니다. 밑에 배솔도 되게 많고, 보통 아쿠아슈즈가 저희가 문의가 많이 오는 게 발등이 높아요, 발볼이 넓어요 이렇게 말씀 많이 오시는데 요걸로 조절할 수 있어 가지고 발등이랑 발볼은 상관없이 그냥 중날 수 있다는 거. 수온 체크 한번 살짝. 아, 제발 제발 괜찮아라 수온아. 어? 어? 이 정도면 들어갈 만한데? 왜 안 춥지? 수온이 엄청 차가워야 정상 아닌가 지금? 괜찮네요. 이 정도면 충분히 들어갈 수 있습니다. 시즌 처음 시작할 때 물에 손 담그면 손이 뭐라 해야 될까? 그냥 엄청 아파요. 근데 괜찮은데? 그러면 본격적으로 계곡 입수하기 전에, 그래도 오월 초기 때문에 추울 수밖에 없어요. 그래서 요런 데 위에 뭐가 있는지 한번 살짝 제가 탐험을 해드릴게요. 그리고 저 밑에도 가능하면 한번 내려가 볼게요. 저 밑에는 없을 것 같은데 그래도 뭔가 있다면 요 위쪽에 있지 않을까. 근데 요런 데 지나갈 때 조심하셔야 돼요. 왜냐하면 뱀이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. 진짜 센 애들은 도망치지 않더라고요. 그냥 막 가만히 쳐다보고 있어요. 그래서 큰일 날 수 있기 때문에. 자, 어이 어이 어이, 사람 지나간다. 오이! 오이! 아, 이렇게 하면 오히려 자극되나? 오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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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여기는 수심 깊다. 와, 그러면 비 오면 얼마나 깊어지는 거야? 여기는 일단 제 키 넘어요, 분명히. 어, 우와, 분위기 미쳤죠? 이야, 씨. 제주도는 확실히 아직 미지의 계곡들이 많이 남아있어요. 그래서 혹시나 저처럼 계곡에 미친 사람 되고 싶으시면 제주도 계곡 뚫는 거 추천드립니다. 정, 우와, 바람 부니까 더 이쁘네. 제주도는 확실히 뭔가, 오, 땅벌 요런데, 아 그래, 사람이 잘 안 다니는 요런 곳은 밑에 이런 벌집이 있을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요런 거 조심해야 되는데, 나 가도 괜찮겠니? 아니면 나중에 제가 드론 정찰병 절로 보내겠습니다. 시즌 시작하자마자 바로 다쳐가지고 은퇴할 수가 없기 때문에. 제가 어떻게 칠 년 동안 지금 계곡 유튜브를 하고 있겠습니까? 다 이렇게 항상 조심조심 쫄보인 게 사는데 도움이 많이 된단 말이죠. 오이 오이 오이. 일단 알죠? 준비운동 제일 먼저. 아, 이제 수온 적응 타임. 어? 시즌 시작할 때 이렇게 쉽게 물이 못 들어가거든요. 막 몸이 따가워. 아, 좀 따가운 것 같기도 하고, 좀 따가워, 따가워지는 것 같기도 하고. 잠시만. 아, 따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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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가. 잠시만요, 잠시만요. 쏘, 쏘, 쏘리, 쏘리, 쏘리. 와, 따, 떼. 와, 물 차갑다. 미안하다, 야. 내가 잠시, 잠시 간과했다. 제주도 온 거를. 아, 이게 이십일 도, 십구 도, 십팔 도 계속 쭉쭉 내려가네, 물. 최종적으로 몇 도인지는 제가 나중에 체크해 드릴게요. 네, 찬물 왔다 생각해라, 형이라. 찬물. 입수하고 어차피 목욕탕 갈 거잖아. 괜찮아. 오케이? 그냥 차가운 물 놀러 온 거다, 형기라. 진정해. 오, 시원하다, 형기라. 야, 아, 차가운 물. 아, 다. 근데 꽤 적응됐어요. 이 정도면 괜찮다. 형기라, 준비운동 철저히 했잖아. 짱 마사지도 계속했어. 수업도 꽤 적응했어. 그러면 괜찮을 거다. 어서 되게 이상한 소리 들리는데.
뭐야? 우리 소리 같기도 하고 늑대 소리 같기도 하고. 오지 마라. 아씨, 괜히 수영하다가 위에서 덮칠까봐. 오지 마라, 이 사람 있다. 뭔 소리야? 개구리 소리인가? 와, 만약 여기서 조금 더 깊어진다 하면 더 물놀이 즐기기 좋은. 그리고 방금 몇 미터 봤어요? 완전 이쁘지 않나? 뭔가 영화 아바타에 나올 것 같은 되게. 이야. 와, 제주 첫 계곡 완전 미친 성공입니다. 근데 이거 보이세요? 닭살도 둔 거. 살 엄청, 와, 살 빨간 거 봐라. 음, 춥긴 춥다. 십삼 도면 제가 가본 계곡 중에 거의 가장 추운 수준의 계곡인데 그래도 너무 좋습니다. 이래서 계곡을 포기할 수가 없어. 매년 안 올 수가 없단 말이죠. 그리고 방금 보셨다시피 여기는 수심이 꽤 깊고, 아, 어, 안 된다. 이 좀 저 위에서 몸을 좀 말릴까? 아, 너무 좋다. 이게 천국이지 뭐 천국이 따로 있습니까? 아, 좋다. 어떠셨나요? 내비 주소는 쌍계암이라고 치고 오시면 됩니다. 감사합니다. 와, 이게 차 만나면 끝, 도로 끝까지 빼주셔야 되구나. 오늘 어차피 제가 차박을 할 거기 때문에 숙소를 안 잡을 거라서 목욕은 지금 딱 해주면 좋지 않을까? 그러면 목욕 한번 싹 때리고, 그 다음에 어차피 저 빨래도 해야 되거든요.
야, 이 완전 규모가 어마무시하구만. 아, 원래는 다 못 마신 커피 보통 여름에 차에 두면 다 녹잖아요. 냉장고에 넣으면 되기 때문에 이 녹을 걱정은 전혀 안 해도 된다는 말이죠. 냉장고 광고 아닙니다. 짠! 보자. 짜라란. 와, 친절하다, 친절해. 사장님 혹시 추천해 주실 만한 맛집 있나요?
맛집이요?
네.
어떤 종류요?
뭐든 상관없어요.
많이들 오셔서 드시는 건 여기 봉사동
봉사돈이요? 아, 아, 오, 알겠습니다.
두꺼운 고기.
<laughs> 감사합니다.
네.
밥집이 여기 바로 앞인 것 같은데? 오, 빨래방에서 일 분 거리입니다, 걸어서. 음, 야, 넓네. 아, 이거 엄청 유명한 데인가 보네. 연예인분들 엄청 많이 왔다 가셨네. 여기가 뭐 이렇게 두고. 젓갈도 드셔도 돼요. 아, 네, 감사합니다. 진짜 맛있네요. 추천해 주신 이유가 있네. 두툼한. 제가 여름에만 누릴 수 있는 게 뭐냐면 과식을 해도 살이 안 찝니다. 전혀 안 쪄요. 오히려 빠지거든요. 이렇게 많이 먹어도 괜찮다. 음. 뛰어. 짐 좀 정리해볼까요? 제가 밥 먹으면서 살짝 봤는데 요 옆에 잠잘 곳이 있더라고요. 원래 자려고 했던 곳이 요 왼쪽 편인데 어, 사람이 너무 많네. 근데 이쪽으로 오던 길에 보니까 꽤 괜찮은 어, 뭐 항구 같은 곳이 있는데 그쪽에 캠핑카가 많이 대져 있길래 거기도 좀 잘 수 있지 않을까 싶어서. 와, 근데 여기 오른쪽 미쳤다, 갬성.
일단 화장실이 뭐야? 저기서 비행기 소리가 들리는데? 저 옆쪽에 넘어가는 곳에 화장실이 있는 것 같더라고요. 저기 또 지에스 이십오지도 있고, 화장실 쓸 수 있는지를 한번 살짝 체크하고 괜찮으면, 어, 비행기 떴다. 와, 이 배 요 끝에 있는 배는 어떻게 나가지? 두 배 다 연락해가지고 어, 저 잠시 배 빼세요 하고 얘기하고 나가나? 화장실 있네. 상태만 최종 체크하고, 어, 화장실 꽤 규모가 있는데 요 정도면 그, 그냥 바로 잘 수 있을 것 같은데. 이 뭐야, 남탕? 저기 여탕 적혀있길래 나 뭔가 했는데. 사장님 혹시 이거 목욕탕이에요?
예?
목욕탕이에요?
예.
어.
여름에, 여름에 그냥.
아, 여름에 그냥 오픈하는 거예요?
예.
밑에 따뜻한 물이 나는 게 나와요?
아, 따뜻한 게 아니고, 밑에 솟아나는
네. 용천수. 아.
노, 노천탕.
어. 신기하네. 이천오백 원? 짠. 아, 어때요? 낭만 미쳤죠? 오늘 시즌 첫 계곡을 가봤는데 생각보다 날씨가 많이 춥긴 했지만 제가 정말 와보고 싶었던 곳이라서 성취감이라 해야 되나? 그게 엄청났고, 비가 오고 난 뒤에 가야지 물 있는 계곡이라서 참고해서 노시면 좋을 것 같고, 무엇보다도 여기가 사람이 거의 없는 그런 계곡이라서 먹을 걸 아예 안 들고 가면 제일 베스트지만 혹시나 들고 가더라도 쓰레기는 꼭, 꼭 들고 다시 돌아가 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그러면 이번 영상 시청 감사하고 다음 영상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좋다. 너무 좋아요. 어, 근데 여기랑 저기랑 조금 비교가 되네. 저기는 뭐 창고가 저런 식으로 돼 있구나. 부럽다. 어, 저렇게 차 위에 또 새로운 집이 있네. 그러면 몇 명이 잘 쓰는 거야? 위에 한 두세 명, 밑에 두세 명. 한 가족이 살 수 있네. 음. 여기 위치가 아까 저쪽에서 요쪽 앞으로 옮겼습니다. 사생활 커튼까지 좀 칩시다. 이거 어머니께서 저 서울에서 자취한다고 자취 선물로 사주셨던 이불인데 그걸 여기서 또 이렇게, 아이고, 알짜배기로 잘 쓰네. 감사합니다. 야, 어우, 쾌적해. 근데 이게 살짝 왜 등이 살짝 이게 어? 뭐가 평탄화가 좀 덜 된 것 같기도 하고, 어? 뭐가 꽤 많이 불편하단 말이죠. 이유가 뭘까?
아! 이유가 별게 없었네. 이게 이까지 있구나. 왜 이까지 있지? 밑으로 밀렸나? 뭐 이까지 있는 이유가 있겠지 또. 그냥 자자. 하나하나 꼬치 꼬치 또 해봤자 좋은 게 없거든요. 그러면 내가 조금 더 내려가주면 해결 완료. 오, 그래 그래, 내가 생각한 느낌이 요 느낌이야. 그러면 다음에 뵙겠습니다. 오, 씨. 갑자기 공포물이 될 뻔했네.